오늘의 본격적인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서 서기의 찬양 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화랑팀이 낸 다섯 골 모두에 관여를 했고, 관여를 한 게 아니라 그냥 다섯 골을 혼자 다 만들었어요. 아, 뭐 보면서 얘기하죠. 순간 보시면, 아, 저는 이 첫 번째 골부터가, 네, 박재한 선수가 연결을 해주는 이 부분, 아, 이거 일단은 이 패스가 좋았고, 와, 근데 이거를 논스톱으로 저렇게, 그러니까 힘 안 들이고 축구 참 잘해요. 위치 선정 너무 좋았고, 발 갖다 대는 타이밍, 저기에 발리슛으로 찰 만한 상황이 아니야. 보통 선수 같으면 저거를 일단 잡는데 급급하지, 저게 왜냐면 슛각이 안 나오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저거는 한마디로 그냥 센스예요. 그 축구 센스 디엔에이가 있는 거죠. 지난 선발전에서도 요거 아크로바틱, <laughs> 아크로바틱 슛, 그리고 오버헤드 킥을 연상하게 하는 저런 아크로바틱한 슛이 그래서 종종 나오는 거예요. 자, 두 번째 골 나는 상황 볼게요. 거저 먹는 게 맞는데 이제 이 클리어하는 방식이 중요하지. 아, 컷하는 것도 좋았는데 봐봐요. 그 골키퍼를 앞에 세워다 놓고 몇 번의 터치를 가져갑니까? 한 번 졌죠. 두 번, 세 번. 그러니까 공터치를 세 번을 짝짝짝 해가지고 슛을 넣는단 말이야. 센스 플러스 이번엔 기술력이 있는 거죠. 그 기술력은 그 짧은 순간에 짧게 칠 수 있는 드리블, 그 페이크 동작 이런 거를 넣어서 어쨌든 골키퍼를 완전히 무너뜨린 다음에 완벽하게 그냥 힘 안 들이고 이것도 골을 넣죠. 세 번째 골 같은 경우는 민서의 어시스트를 받은 서기의 골이 되겠죠. 그러니까 같은 팀이니까 <laughs> 민서가 서기한테 어시스트를 해준 거예요. 근데 이건 역시도 보면은 저 찰나가 되게 타이밍이거든요. 정말 잘 찾고 실수 없이 완벽하게 클리어한 부분. 저는 이 네 번째 골 베스트 쓰리 안에 드는 골입니다. 제가 골때녀에서 통틀어서 봤던 모든 골 중에 삼 위 안에 들어요. 정말 너무나 멋있는 이 코너킥 상황에서 보시면 크로스도 대박인데 완벽했던, 와, 후방에서 달려오는 저 타이밍 맞춰서 저 크로스가 올라간다는 것 자체가 골때녀에서 저런 크로스 올리는 것 자체가 힘들거든요. 저런 크로스를 올려봐야 저걸 클리어해줄 수 있는 능력치가 있는 선수들이 없거든. 근데 이 대표팀에는 있었던 거지. 저거를 허경이가 완벽한 헤더로 마무리를 합니다. 민서는 왜 이 와중에 근데 추노가 됐냐, 머리가. <laughs> 지금 이 다섯 번째 골 같은 경우는 골때녀에서 본 적이 없는 골이에요. 이런 골들은, 그러니까 이런 골들에 비슷한 거를 시도는 했죠. 그 시도조차도 누가 했냐? 다 서기가 했어요. 서기밖에 없었고 결국 서기가 이걸 골로 완성시켰고, 그 정도로 이번 평가전에서 서기의 이 축구 센스를 증명할 부분의 모든 상황들이 다 한 번에 몰려서 나왔던 것 같습니다. 뭐 골의 결과가 네 골 일 어시스트라는 것만으로도 뭐 얘기할 게 없는데, 그냥 서기가 이건 서기를 했다.
수리공.
과정의 포인트들에는 서기 다음이 묻어 있었던 골들이었다라고 평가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이 골이 하필 이 평가전에 또 몰아서 나왔어. 이 골때녀에서 본인이 위치하고 있는 그 위치가 결코 그냥 인기빨은 아니었다라는 거를 본인 스스로 증명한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서기 안티들은 이 부분을 깔려고 할 거야. 이게 평가전이고 상대방은 뭐 오늘 급주한 팀이고 동기부여 많이 떨어져 있고 뭐 여러 가지로 얘기를 할 테지만, 객관적으로 냉정하게 보면은 어떤 선수의 동기부여적인 측면에서 보면 본인들이 팀에서 뛰고 있는 그 경기보다도 더 절실한 동기부여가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평가전이란 말이에요. 여기서 어떤 평가를 받느냐에 따라 국가대표라는 타이틀을 다룰 수 있는, 지금 경서나 심으뜸, 이승현 선수 같은 경우는 본인들도 그 절실함이 더 올라와 있는 상태일 수밖에 없는 게, 이 문턱까지 갔다가 떨어졌잖아. 그리고 결국은 이 한일전을 치른 선수들과 아닌 선수들의 여기에 인지도, 인기도, 뭐 이 지명도 이런 거에서 확 차이가 나잖아요. 뭐 어마어마한 기회거든. 한일전을 치를 수 있다라는 것만으로도. 축구의 본질로서의 욕심도 있지만 연예인으로서의 욕심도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중대한 타이틀이 걸려있는 경기였다라는 걸 보면, 더 나아가서 그 상대팀의 면면을 보면 각 팀의 지금 에이스들을 모아다 놓은 팀이에요. 어찌 보면 이 국가대표를 제외한 드림팀이라고 볼 수 있는 이 팀을 상대로 네 골 일 어시스트를 한 거예요. 그러면 이 결과에 대해서는 뭐 딴지를 걸을 수가 없어. 그 누구도, 서기의 안티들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딴지를 걸면 안 돼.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. 이거를 뭐 까내려봐야 뭐 얼마나 까내려지겠어. 그렇게 해서 지금 찬양하고 있는 부분을 뭐 올려치기 하는 것도 아니야. 나온 결과가 이런데 여기서 더 올려칠 게 뭐가 있어. 이미 올라가 있는데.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 이거를 받아들이자고요. 우리 모두가. 그리고 서기는 보십시오. 이 서기가 뭐 축구 선수입니까? 뭐 아니면 운동선수 출신입니까? 최단신에, 아 물론 이 최단신은 이제 벤 선수한테 뺏기게 됐지만 어쨌든 골때녀의 나이 어린 그 소녀에 가까운 이 단신의 선수가 여기 보면 국가대표 출신들의 그 선수들을 사이에 두고 이런 결과를 낸 거예요. 이것만으로도 그냥 서기는 서기다라고 정리를 하고 싶고요. 오늘의 본론적인 이야기. 본론적인 이야기는 사실 간단해요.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부분이지만 이영표 감독의 마음속의 리스트에 서기는 어, 없습니다. 있더라도 거의 그 마지노선의 언저리에 있어요. 쭉 다 채울 거 채우고 그래도 혹시 모를 몇 가지 경우의 수를 두고 조커카드 정도로 나쁘지 않다. 가 처음부터 오늘날까지 이영표 감독의 마음의 기준이에요. 서기를 바라보는. 이 부분은 많은 사람들도 공감하고 있을 겁니다. 그러니까 티를 안 낼 뿐이지 너무 티가 나. 그리고 여차하면 이번에는 어떠한 정당성을 부여받고 서기를 가장 먼저 탈락시키려고 했는데 웬걸? <laughs>
수리공.
이게 그리고 방송으로 박제가 됐네? 이걸 모두가 봐버렸어. 그래서 사실은 그 뒤에 붙는 조건들이 생겼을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음모론까지 저는 갑니다. 왜냐면 이 평가전으로 잘라낼 선수들 잘라내고 빨리 팀을 구성해서 그 완성된 팀으로 하루라도 더 팀 훈련을 하는 게 도움이 되거든. 여기서 어떤 선수 넣고 빠지고가 이제 그렇게 큰 갭이 차이가 안 나잖아. 왜냐면 내정되어 있는 일 위부터 오 위 이 선발은 어느 정도 결정이 돼 있는 상황이거든요. 우리가 그거는 다 알고 있는 그 멤버들로 결정이 나 있는 상황이라고. 그리고 화이트박이 있었기 때문에 큰 숙제 하나가 풀렸고, 그러니까 화이트박이 들어옴으로써 이영표 감독의 대부분의 전력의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이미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였을 거고, 단 하나 풀리지 않았던 부분에 대한 숙제가 마시마를 어떻게 막을 것이냐. 그냥 어떤 선수 하나가 마시마를 지워줬으면 좋겠는데 그 역할을 지금 이승현에게 맡길까 심으뜸에게 맡길까를 보려고 했던 것 같아요. 판정승을 얻은 게 이제 심으뜸이 된 거고, 그러면 이영표 감독은 여기서 이제 결정이 끝났어. 그러면 이 평가전을 끝으로 선수들 빨리 추려가지고 일곱 명 만들어서 제주도에서 서바이벌 할 시간에 차라리 팀 훈련을 하는 게 훨씬 도움이 됐을 거란 말이에요. 이미 엔트리가 다섯 명이 결정이 되어 있는 상황에서 벤치 멤버 두 명을 더 추가하는 게 무슨 큰 의미가 있겠냐라는 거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전지훈련까지 가고 그런 서바이벌의 타이틀로 굳이 또 여기서 누군가를 쳐내고 뽑는 이 과정을 왜 가졌을까? 그걸 생각해보면 저의 이 음모론은 여전히 지워지지 않습니다. 아, 이건 어떻게 해서든 서기를 떨어뜨리려는 음모다. 아니, 그런 과정을 갔더라도 서기는 패스, 프리패스가 돼야지. 그 어떤 서바이벌에서도 그거 있잖아요. 올패스 있잖아. 뭐 탈락 면제권으로 해가지고 바로 가는 거 있잖아. 그럼 이 평가전에 적어도 서기는 그 프리패스 타이틀은 줘야 된다라는 거지. 그 서바이벌의 방식이 어떤 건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 부분도 얼추 예상이 되는 게 그냥 서기한테 다 불리한 서바이벌의 종류가 될 거예요. 왜냐면 예고편에서 살짝 나왔지만 선수들이 그 정도의 눈물을 흘리고 뭔가 할 정도가 되려면 그 짧은 시간에 사람이 느낄 수 있는 극한의 감정으로 몰아넣으려면 극한의 상황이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. 그럼 이 테스트 자체가 그렇게 뭐 달 빨리 달리기 해가지고 초시계로 재고 뭐 근지구력 해가지고 오래 달리기 하고 뭐 슈팅력 해가지고 속도 재고 뭐 이런 걸로 테스트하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. 뭔가 극한에 이갈리는 그 짧지만 강력한 임팩트를 줄 수 있는 테스트가 있을 건데, 그것이 결국 어떤 형태든 간에 극한으로 가는 것에 테스트하는 그 스탯은 뭐냐면 근성과 체력이에요. 근성과 체력. 결국 이걸 테스트하겠다라는 거거든. 그러니까 여기는 축구 센스도 필요 없고 뭐, 뭐 기술력도 그렇게 높게 보지도 않아. 그러니까 이 얘기는 다시 들리는 게 나한테는 아, 결국에는 서기를 어떻게든 빼겠다라는 거밖에 들리지가 않는다라는 거죠. 근데 불안해. 자꾸 눈빛이. 그러니까 심으뜸을 바라보는 그 마음이 읽히잖아. 심으뜸은 지금 너무 뽑고 싶어서 안달이 났어. 어떻게든 심으뜸은 데리고 가고 싶은데 그 반면에 서기에 대한 저 마음이 뭐 대놓고 지금 뭘 하고 있지는 않지만 그냥 그래요. 그냥 서기를 늘 탐탁치 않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, 이영표 감독이. 아, 참. 이게 내가 너무 예민한 건가? 아.